EA가 자사의 축구 게임 시리즈 최신작 FIFA 22의 신규 게임 플레이 영상 공개를 통해 이번 타이틀에서 어떤 사항들이 개선되고 발전했는지를 전 세계 팬들에게 전했습니다. 이번 FIFA 22의 발전은 선수들의 모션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둔 하이퍼 모션, 그리고 여기서 시작되는 게임 플레이의 변화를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하이퍼 모션은 실제 선수들의 경기를 촬영하고 이를 게임에 구현하는 것에 목적을 둡니다. 단순히 모션 캡처를 하는 것 외에도 머신러닝 기술이 곁들여지기도 했죠. 11대 11로 진행되는 실제 경기에서 선수들은 모션 캡처용 장비를 착용한 상태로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캡처된 선수들의 움직임은 결과적으로 실제로 어떻게 선수들이 움직이는지, 어떤 동작으로 슈팅을 하는지와 드리블을 하는지를 게임 내에 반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 머신러닝은 캡처된 모션을 게임 내에 반영하는 과정에서 애니메이션을 더 자연스럽게 연출하는 역할을 담당하며 경기 상황이나 공을 컨트롤하는 선수의 동작들이 실제 게임 플레이어에서 자연스레 연결되도록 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결과적으로 하이퍼 모션을 이용하면서 FIFA 21 대비 3배인 4000개 이상의 애니메이션이 추가됐습니다. 드리블과 수비, 모든 영역에서 새로운 애니메이션이 더해지며 게임은 보다 현실감 있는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도록 변했죠. 애니메이션 외에도 AI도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전술적 AI라 이름 붙인 인공지능은 보다 전술적인 움직임을 선보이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AI는 이제 1초당 6개 이상의 선택지를 가지고 이를 이어나가며 많은 전술을 선보이도록 바뀌었습니다. 즉, 하나의 선수를 조작하는 과정 외에도 팀 전체가 집단적으로 움직이도록 바뀌었습니다. 팀 전체가 공에 대응하도록 바뀌고 여기서 기회를 포착하게 되는 것이 이번 AI의 변화점입니다. 애니메이션의 추가는 공을 받는 위치를 결정하는 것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플레이어가 조작하는 선수가 크로스된 공을 가슴으로 받고 이후에 드리블까지 이어지는 과정이 한결 자연스러워졌는데 이는 개발 측면에서는 일일이 구현하기 어려운 움직임이기도 하죠. 이에 눈여겨볼 부분 중 하나는 공에 적용되는 물리엔진의 변화입니다. 공을 걷어냈을 때를 예로 들면 이제 공은 오직 직선으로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노면이나 경기 상황에 따라 다른 방향으로도 움직이며 이전 타이틀보다 지면에서 바운스 될 때의 높이가 줄어들며 이동합니다. 게임 플레이 측면에서는 잠시 달리기 속도를 증가시키는 폭발적 전력 질주가 추가됐습니다. 해당 기술은 앞으로 전력 질주를 하는 것이며 타이밍을 맞춰 우측 트리거를 눌러 발동할 수 있습니다. 개발진은 이렇게 직접적인 게임 플레이 이외에도 몇 가지 부가적인 요소도 FIFA 22를 통해 선보입니다. 신규 공격 전술을 통해서 상황에 맞게 전술을 조정하는 것은 물론 선수마다 가지고 있는 새로운 개인기들, 그리고 경기의 심층 분석을 할 수 있는 도구도 게임 내에서 제공합니다.
피파 21에서 소개된 Live Light 렌더링은 이번 피파 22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선수의 몸 모델링을 실제 축구 선수다운 몸으로 조정하는 한편 선수들이 몸에 새긴 타투 또한 게임 내에 구현했죠. 관중과 해설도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관중의 퀄리티가 전작과 비교해서 향상되었으며 응원기와 배너도 관중석에 배치함으로써 생동감을 주고자 했습니다. 아군 프리킥 상황에서 관중석에 있는 서포터들이 소리를 지르며 집중력을 떨어뜨리거나 하는 패턴도 생겼죠. 마지막으로 골을 넣는 순간의 경험을 더 흥분되는 경험으로 변화시키기 위한 노력이 곁들여졌습니다. 시각적인 요소가 확보되고 선수들의 표정 변화, 오디오의 변화 등으로 인해 드라마틱한 순간 그 자체를 게임 내에서 그려낼 수 있게 됐죠. 정리하자면 이번 피파 22는 보다 현실적인 축구 게임을 만들기 위한 기술 측면에서의 발전상을 볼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모션을 게임 내에 반영하기 위한 하이퍼모션의 도입은 물론 3년이 넘는 시간 동안 데이터를 축적하고 개발한 머신러닝 등으로 현실의 축구 그 자체를 그린다는 목적에 조금 더 가까워졌죠.